I've never seen him do this before.
I've never seen them do this before. 그 사람들이 이거 하는 거, 왁스 청소하는 거를 see, 보다인데 have never seen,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앞에 영상에서 이른바 사역동사, 누가 뭐뭐 하게 시키다, make, have, let 혹은 비슷한 뉘앙스의 get 이야기를 했었습니다만 우리가 사역동사와 함께 지각동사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죠. 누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 종류의 동사들. 이렇게 grouping을 해서 이름을 붙여놓은 이유도 사역동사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목적보어 자리에 누가 뭐뭐 한다, 동사를 넣고 싶을 때 기본형을 쓸 수 있다는 특이한 점이 있죠.
Joey, when I saw him get off that plane with her.
When I saw him get off the plane. 그 사람이 get off the plane, 비행기 타고 있는 게 on the plane이고 off는 내리는 거겠죠. 그래서 그 사람이 비행기 내리는 것을 보았을 때인데 새로운 여자친구와 비행기 내리는 걸 봤을 때 내가 너무 속상했다.
I'm really busy. I don't have time to listen to you complain.
네, 이번엔 listen, 듣다입니다. 나 너무 바쁘다라고 하면서 I don't have time, 시간이 없는데 뭐뭐 할 시간이 없다. 투부정사로 연결 많이 하죠. Listen to you complain, 동사 기본형입니다. 네가 불평하는 것을 들을 그런 시간이 없다. 이때 to는 내가 무엇을 듣고 있는지 연결한 전치사, 얘는 투부정사 좀 헷갈리기 쉽죠.
Monica's pregnant. Yeah, I heard you and Rachel talking.
네, 이번엔 talk가 아니라 talking이라고 했죠. 이 보다 듣다는 상대방이 뭔가 동작을 하고 있는 도중에 목격하거나 듣거나 하는 상황이 많겠죠. 그래서 ing랑도 친하게 쓰입니다. 너랑 레이첼이 이야기하는 걸 들었다. 모니카가 임신했다는 것을. 이렇게 확장하다 보면 관용어구들도 생기죠. I can't hear myself think. 나 자신이 생각하는 걸 들을 수 없다는 얘기는 주변이 너무 시끄러울 때 너무 시끄러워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혹은 반대로 너무 조용하면 you could hear a pin drop. 핀이 떨어지는 소리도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I didn't see that coming. 그것이 오는 것을 보지 못했다. 아, 내가 그럴 줄은 몰랐다. 그건 예상을 못했다.
Whoa, little Terry did not see that coming.
조금 더 큰 틀에서는 동사 뒤에 목적어와 목적 보어를 명사와 명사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기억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사실 이 listen 같은 경우는 listen 다음에 바로 목적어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5형식이라고 동사 다음 바로 목적어를 넣는 거기에 들어가지는 않죠. 근데 이게 전치사의 목적어가 됐든 동사의 목적어가 됐든 다 명사죠. 그리고 이 명사를 부연 설명하는 말이 영어는 부연 설명이 뒤에 오는 경우가 많죠. 얼마든지 올 수 있는데 이렇게 동사 기본형을 쓴다는 특이한 점이 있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름을 붙여서 뭐 사역동사다, 지각동사다 이렇게 분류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큰 틀에서는 목적어, 목적보어 혹은 명사와 명사의 부연 설명 이렇게 기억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